이전에 이제 제가 회원방에는 여기서 태극 지표에서 저점이다라는 이런 신호가 나왔습니다. 예, 이런 저점이다라는 신호가 나와서 이걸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예, 그래서 지금 우선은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이 저점, 예, 이 캔들의 저점이 그래도 좀 지지를 받고 지금 올라가는, 예, 그런 모습입니다. 예. 근데 사실 이게 올라가려면은 이게 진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려면은 이게 이 고점에서 지지를 받아줘야 됩니다. 이거를. 예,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좀 올라가다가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야 되는 건데, 지금 여기 아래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라는 것은 조금 힘이 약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위에서 이렇게 지금 태극 지표로 봤을 때 이런 신호가 나타나고, 예. 이 태극 지표가 캔들 색깔을 파란 색깔로 바꿔주는 것은 여기가 저점이다, 상승에 올라갈 수 있다, 예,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다라고 나타내는 거고, 노란색 캔들 색깔을 노란 색깔로 바꿔주는 거는 여기서부터는 고점이다, 예, 추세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나타내 주는 거죠. 예, 보시면은 여기 앞쪽에서도, 예, 보시면은 이런 파란 색깔 쫙 파랗게 내려오다가 파란 색깔 신호가 나타나고 쫙 치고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근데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 신호가 나타나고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다 내려옵니다. 그러나 이 위에서, 예, 고점에서 지지를 받고 여기서 지금, 예, 상승 여기서 아래꼬리 길게 내려왔다가 다시 끌어올려지는 여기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예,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이죠. 예. 그러니까 요런 그림이 나타나면 이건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는 건데, 예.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우선은 이 태극지표 이 파란색깔 신호가 나타나고 상승으로 전환되긴 했는데 여기 아래서 지지를 받았다는 건 좀 약하다는 것이다. 예. 더군다나 개인 자금의 비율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, 예, 이거는 지금 앞으로 신풍제약은, 예, 단타로 해야 된다. 이거는, 예, 만약에 들어갈 것 같으면은. 근데 안 들어가는 게 가장 좋겠죠. 다른 거 이거 할 거 바에는, 예, 다른 거를 잡는 것이, 예, 좋겠죠.